자, 오늘 할 게임 브로타토. 자, 브로타토 캐릭터, 다재다능 캐릭터를 해보는 게 맞나요, 사실?
원래 모르면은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해야죠.
오, 무기를 선택할 수가 있네요.
자, 왼쪽에 있는 건 4개는 근접 무기고요. 오른쪽에 있는 4개는 원거리 무기인데요. 이 게임은 근거리 무기가 좀 불안정해가지고 원거리 무기를 추천을 하는데 원거리 무기를 쓰면 관통이 안 돼가지고 잡몹 처리를 하는 게 좀 힘듭니다. 아시겠어요?
오, 정말 빠른 설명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 뭐 일단 처음 해보는 게임이기 때문에 하면서 배우면 되기 때문에, 자, 어떻게 그냥 WASD로만 움직이면 되나요?
그냥 이동만 하면 근처에서 자동으로 때립니다. 공격 범위 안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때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저 떨어지는 거 다 먹어야 돼요. 떨어지는 게 이제 돈이자 경험치입니다.
아,
저거를 안 주우면 안 줍니다.
오.
이제 바닥에 떨어진 게 들어왔죠? 이게 들어온 게 아닙니다. 다음 판으로 이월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자, 이거는 뭡니까?
롤토체스랑 전장이랑 그런 거 auto battler 게임 보면은 나오는 상점 그거 그대로입니다. 돈으로 사면 되고요. 마음에 안 들면 돌리면 되고요. 똑같은 거 나오면 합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알아야 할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 손을 봐봐. 손 데미지 옆에 칼 모양이 있지. 지팡이를 보면 불이지. 의료총은 활 모양이지. 손은 근접 데미지, 불은 원소 데미지, 활은 원거리 데미지거든. 능력치를 올릴 때 근거리, 원소, 원거리 이렇게 세 가지를 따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한쪽에만 몰빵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사실 조금씩 세지는 느낌이 들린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이게 무기 조합을 어떻게 짜야 될지 모르겠네. 처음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아, 오늘 처음이라 보니까. 알아?
잘 가시구연.
알아? 뭔가 생겼네? 캐릭터가 뚫리는구나. 일단 기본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원거리 무기로 가보시죠.
이번엔 원거리 무기로 가보겠습니다. 뭐가 좋나요?
저였으면은 권총 고릅니다.
왜죠?
왜냐? 제일 무난한 한방 데미지에 무난한 공속에 관통 1이 있고,
맵도 바뀌나요?
맵은 그냥 장식입니다.
아, 자, 아까랑은 좀 다르게 해야겠죠? 일단 원거리 데미지 1,
꾸준히 기초 데미지를 늘려가는 게 핵심이라는 거.
의료총, 권총, 그악, 그악. 오,
원거리 무기의 장점은 뭐냐? 사거리가 길어서 멀리서 때릴 수 있다. 원거리 무기의 단점은 뭐냐? 다수적을 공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잡몹 처리가 안 되면 많이 말린다. 근접 무기의 장점, 한 번에 여러 마리의 적을 때릴 수 있다. 단점, 사거리가 짧다. 알아서 잘 고르면 됩니다.
이거 좋나요? 공속.
저는 개인적으로 공속 잘 안 올리긴 한데 살고 데미지 센 게 더 바쁘거든.
<laughs>
일단 살아야지. 그리고 일단은 데미지가 나와야지.
오, 레이저건. 이게 감자가 맞냐고요. <laughs> 흰색 감자라는 게 어디 있어 근데. <laughs>
사실 계란이 아닐까? 삶은 계란?
리얼 계란이라고 하면 내가 이해를 하겠다.
아니 근데 뭐 외계인 감자면은 그럴 수 있지.
외계인 감자. 오케이, 생명 훔치는 가겠습니다. 아! 아!
오.
악! 오. 오. 이제 총 슬슬 많아지니까 편하노. 아, 확실히 원거리가 근거리보다 아이템 먹기도 조금 편하고, 약간 멀리서 먼저 죽여주니까 먹으러 가기만 하면 되거든. 이게 그냥 데미지랑 원거리 데미지랑 뭔 차이입니까?
데미지는 말 그대로 퍼센트를 올려주는 거. 오른쪽은 말 그대로. 저거는 이제 데미지 그 무기 공격력 개수에, 아 몰라, 니 얼굴
<laughs> 안 사지노.
합치면 되지.
아, 맞네. 합치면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세트 아이템 전혀 생각 안 하고 있었네.
이게 세트가 대체로 막 무조건 세트 효과를 받아야 될 정도의 수준인 게 몇 개 없어가지고 꼭 그렇게 세트 효과에 집착을 안 해도 돼.
세트
근데 슈레더가 개인적으로 나는 총 시리즈에서 가장 좀 못 끼치는 총 무기임.
오.
왜냐면 슈레더가 있으면 광역 데미지로 잡몹 처리를 하기 좋거든. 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슈레더 있으면 무조건 삼.
아니 근데 총은 그냥 아예 다 총으로 분류되구나.
총도 여러 가지 있어. 뭐 예를 들면은 중기라든가 폭발성이라든가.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어쨌든 기초 능력치를 꾸준히 쌓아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잘 뜨노.
근거리 무기도 그냥 다 뜨니까 거기에 이제 뜨는 거에 따라 어떻게 이제 자기가 가는 빌드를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냐 없냐 차이인가 보네.
그리고 결국에는 기도를 좀 해야 됨.
오, 레이저건.
개잘 뜨노. 오.
오,
오. 내가 보기엔 있잖아.
무조건 장전.
내가 지금 두 판째잖아. 두 판 다 너무 잘 뜬다.
왜?
좀 잘 뜨는 게 아니라 너무 잘 뜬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웨이브 20까지 가서 보스를 깨면 이기는 거임.
아, 20까지밖에 없어?
20까지지만 해보면 안다. 20이 얼마나 가기 힘든데. 이게 지금은 파밍 잘 돼서 쉬워 보이지만 슬슬 한 15에서 19 정도 가면은 많이 힘들어지거든.
두 판째인데 잘 나오는 듯.
제일 중요한 건 이거임. 어쨌든 큰 데미지를 박는 것보다 잡몹을 많이 잡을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
방어구. 쿠폰을 사면 이게 싸지지 않을까?
당근이지.
그렇게 많이 싸지진 않네. 나는 올 빨간색을 맞춰볼 생각이기 때문에.
아주 지랄을 하시네요.
왜요? 그런 거 안 돼요?
그 정도면 되겠지. 근데 내가 한 17시간을 했는데 빨간색 한 3, 4개까지는 해봤는데 올 빨강은 안 돼.
아, 리얼? 아, 생명 훔침. 슈레더. 미사일 있는데? 아, 사면 그거 되나? 합쳐지나?
두 배임. 중첩됨.
아, 그렇구나.
내가 봤을 때 있잖아. 보스를 잡을 딜은 충분하거든. 이제 체력하고 방어력이랑 뭐 피흡 아니면은 크리티컬 뭐 그런 것만 챙기면 돼.
휴. 좀 빡세네.
오. 아니 왜 이렇게 잘 뜨지?
삼두근.
미쳤는데? 개별론데?
리얼로다가.
150원을 사기당한 게 아닌지.
오.
오? 이거 개 좋은데.
이거 괜찮네. 이거 버려. 오!
오? 또 나오네 이게.
오호호호!
오? 아니 이거 너무 그냥 깨라고 아이템을 먹여주는데? 내가 봤을 때 있잖아. 보스를 들어가잖아. 보스 개빨리 죽는다. 저 정도의 파밍을 하고 보스가 빨리 안 죽을 수가 없다. 물론 보스한테 안 죽어야지. 이게 보스가 패턴은 단순한데 쉽지가 않아.
무빙, 무빙. 아무튼 무빙. <laughs> 나이스. 오, 오케이. 원거리 데미지. 이거 사고. 요청 2단계. 안 사지니? 아, 3단계는 언제 나와? 그런 거 같긴 해. 오, 팔자 말자.
오.
아, 근데 확실히 빨간색 나오기가 힘드네. 진짜로.
당근 빠따기.
확실히 슬슬 빡세네. Moving, moving.
오.
아무튼 무빙!
피 잘 찼네.
오! 어떻게 피했노?
오, 여기서 의료총을 사. 그 다음에 의료총을 합쳐. 그 다음에 권총을 사. 그리고 철판을 사.
오.
2연발 샷건. 차라리 샷건을.
근데 잘 골라야 돼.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못 사는구나 지금. 좋아, 5개로 간다.
그니까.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번 판에 벌 수 있는 돈도 생각해야 되고
<laughs> 맞네. 안되겠다. 두 웨이브 정도 아낀다.
레이저건이 더 좋았을지 샷건이 더 좋았을지.
아, 그런 거야? 아, 근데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서 레이저건보다 샷건이 좋은 것 같기는 해.
그러면 씨.
가쁜 슈팅 게임.
오케이. 돈 많다. 아, 재활용. 치명 아니야. 3방어구 가자.
아예 크리티컬을 포기하고 깡딜로 가는?
지금 버텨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데미지. 오!
오!
오! 오!
아니 이 미니건이 SMG 아빠인데 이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오! 오! 잠깐만! 일단 잠궈. <laughs> 일단 잠궈. 일단 잠궈. 야, 이거 필요 없어, 이거.
아니 미니건이 보라색이면 몰라도 빨간색으로 나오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샷건. 아니, 이거 일단 샷건을 사.
행운이 10인데.
샷건을 산 다음에 돈을 모아. 잠깐만. 아, 안 돼. 잠깐, 미니건 사, 미니건. 잠깐만, 미니건 뭐야, 저거.
아니 파밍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니까 이게 게임이.
아, 저 빨간 거 뭐임, 저거.
항상 보스를 깰 때도 저렇게 파밍이 안 되는데.
아니, 뭐지, 저거?
이거는 솔직히 있잖아.
<laughs>
상점이 이만큼까지 해줬는데 못 깨면은 상점한테 사과해야 된다. 오.
됐어, 됐어. 뭐야, 이거.
어? 발전기 이것도 좋은데. 트리로 갈 수 있는데. 왜냐면 속도 1파당 데미지 1파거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권총이 중요하냐고, 지금 이거. 권총 버려. 권총 버리고, 미니건. 그리고 다시 이거 잠근 다음에 한번 초기화. 그리고 가. 자, 가자! 미니건! 오, 쉣! <laughs> 어? <laughs> 어라? 미쳤는데, 이거?
아니 이건 진짜.
와, 이. <laughs>
아니 이게 원래 이런 게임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라? 어라? 오! 야, 게임. 야, 이거 존나 재밌다. <laughs> 아니, 야, 기관총 개미쳤네? 와, 그냥 막 쏘구나. 아니, 데미지가 조금 적은 것 같기도 하긴 한데, 근데 그만큼 존나 때린다.
날개랑 마법 쓰면 되겠네. 날 쓰면 근데 폭발물 버렸다.
오!
빨간색 샷건.
어? 이게 괜찮은 건가? 아니, 벌써 빨간색 4개인데? 이러면? <laughs> All 빨간색은 못해도 5개 빨간색 시킬 수 있을까? 기관총이 확실히 존나 쏘긴 하는데 이게 센 애들은 한 방에 안 뒤지네. 좀 많이 쏴야 되네. Oh shit. Oh shit. 보자.
<laughs>
어?
뭐? 돈 이건?
어? 또 이건? 잠깐만. 일단 이거 버려. 그리고 이걸 사. 그리고 권총을 버려.
돈이 안 되죠?
어라? 잠깐만, 일단 이번 턴을 버텨야 되거든.
이번 턴 근데 좀 튼튼해서 버티기 쉽지 않을 텐데.
포션 또 먹고, 포션 먹고, 포션 먹고. 오! 버텼다, 버텼다. 오, 씨.
오.
일단 미니건을 사. Shredder.
흉측한 이를 사는 게 어떨까?
어? 오케이. 훈수 좋았고. 오케이. Shredder 빨간색.
오, 아니 슈레더까지 빨간색이 되네. 어? 수염 날린 아기가 또 원거리 무기에 좀 코어템이거든.
이제 19웨이브거든? Shredder 빨간색 되면 이거 사실상 오 빨간색이거든? 두 판 만에 이런 <laughs> 판이 나온다고?
아니 두 판만에 너무 인생 게임을 하는데?
두 판 만에. 오, 잠깐만. 존나 아프다?
어?
방금 좀 많이 아팠어요. 돌진하는 거.
근데 딜에 심취해서 정신 좀 놓으면 안 돼요. 집중해야 돼요.
잠깐만요. 좀 아팠거든요.
오, 과연?
나이스. 휴, 존나 힘들어. 우와. 사실상 이게 마지막 판 아니야? 보스다. 잠깐만.
파밍이 잘 된 것 치고 보스가 잘 안 됐어. 제가 보스 잘 안 본다고 했어요, 근데.
잠깐만. 이게
근데 이 정도면은
나 공격 처음이라서, 아니 나 보스 패턴을 몰랐다. 좀 많이 맞았는데.
보스 체력 진짜 빨리 까는 거임. 정말 놀랍지 않음? 이 정도 템인데 저게 빨리 까는 거면은 다른 무기로는.
아이고. 아, 좀 아프다, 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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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어?
어?
그 상점한테 사과하세요.